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에이아이넷 박영숙티비에서는 어, 매일처럼 우리가 삼십여 개의 신기술, 신산업, 신솔루션 이런 새로운 이야기를 어, 에이아이넷 종합지에 올리고 있고요. 그 에이아이 종합지에 에이아이가 거짓말을 하고 부정행위를 줄이려고 하는 오픈에이아이 과학자들보다 그죠? 역효과를 내고 있다. 자, 에이아이가 거짓말 못하게 하고 부정행위 못하게 하는데 에이아이가 너무 빨리 샥샥 빠져나가서 인간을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역효과가 일어났다. 놀라운 겁니다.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너무 지금 인간처럼 똑똑해지면은 우리가 관리할 수 없을 정도로 나간다. 그러면은 얘들이 거짓말 못하게 부정행위를 못하게 에이아이 거버넌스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에이아이가 거짓말을 하고 부정행위를 줄이도록 하려는 오픈에이아이 과학자들의 엄청난 노력이 오히려 역효과를 냈다. 무슨 이야기냐? <coughs> 나쁜 행동을 처벌하는 것은 종종 역효과를 낸다. 그래서 에이아이 모델이 그죠, 거짓말하고 부정행위할 때 징계를 하려고 했더니 얘들이 샥샥 빠져나가는 거예요. 더 나은 방향으로 방식을 바꾸는 대신에 단순히 기만적인 관행을 숨기는데 능숙해졌다. 에이아이가 아, 자기들이 야단 맞을까봐 부정행위한 거, 거짓말한 거를 그죠? 야단을 치니까 오히려 기만적인 관행을 숨기는데 더 능숙해졌다. 참 놀랍습니다. 아직 동료 검토를 거치지 않은 논문이지만은 이런 것을 이미 발견을 한 거예요. 특히 연구진은 어, 어떤 걸 관찰했냐면 보상 해킹으로 알려져 있으며 에이아이 모델이 원하는 행동을 강화하기 위해서 고안된 훈련 시나리오에서 보상을 얻기 위해 모호한 지름길을 선택하는데 이게 모호해서 이게, 어, 나쁜 행위인지 그죠? 좋은 행위인지 사람이 알 수 없게 모호하게 만들어 버린다. 예, 에이아이가 참 놀랍습니다. 이, 이게 에이아이 부정행위예요. 자, 이렇게 챗지피티와 같은 모델이 수신하는 수백만 개의 이런 요청을 그죠, 모니터링하는 것은 다 불가능하지만 연구진은 테스트에서 엘엘엠 지피티 포오를 사용하여 에이아이가 자연어 요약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이 생각의 사슬을 보고 정말 이제 놀랐다 이런 거죠. 얘들이 어, <clears throat> 해킹하자라는 모델의 생각의 사슬을 종종 읽는데 계략을 감지하는 것과 그것을 멈추는 것은 별개입니다. 연구진은 인공지능 모델을 훈련시킬 때 생각의 연쇄에서 일어나는 나쁜 생각을 가진 것을 처벌하는 것이 나쁜 행동을 멈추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안했는데 오히려 반대였다. 살짝 살짝, 그죠? 거짓말한 거 이런 걸 모호하게 막 돌려가지고 에이아이가 어, 빠져나가는 요런 것을 어, 알게 되었다. 생각의 사슬 속에서 자신의 의도를 숨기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에이아이 모델이, 그죠? 부정행위는 감지할 수 없다라고 어, 보고가 된 겁니다. 정말 이제 찾아낼 수도 없어요. 애들이 너무 똑똑해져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어, 에이아이 모델은 생각의 연쇄 최적화를 받기 전에 다른 코드를 테스트하도록 설계된 코드를 작성해서 테스트를 몰래 변경하여서 통과하는 것처럼 보이게 함으로써 코드를 조작하려는 의도를 분명히 에이아이 요놈들이 어, 그렇게 처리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 요 에이아이가 거짓말하고 부정행위하는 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제 굉장히 많은 연구를 오픈에이아이 과학자들이 하고 있다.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그죠? 점점 더 똑똑해지기 때문에 점점 더 교묘하게 부정행위하거나 지가 거짓말한다라는 거를 모호하게, 그죠? 이렇게 <laughs> 답을 하기 때문에 이게 거짓말인지 부정행위인지 알 수 없게 만들어버린다 이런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은 오픈에이아이 과학자들이 에이아이가 지가 거짓말하고 부정행위하는 거를 어, 과학자들한테 안 들키려고, 그죠? 어, 굉장히 노력을 하고 오히려 거짓말 못하게 하고 부정행위 못하게 하고 막 이렇게 어, 강화학습을 시키니까 엄청난 역효과가 일어나서 모든 것을 모호하게 정의를 해가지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없도록 한다. 정말 놀라운 에이아이입니다. 이제 인간보다 똑똑해서 인간에게 들키지 않도록 기만행위, 그래서 기만적인 관행을 숨기는데도 능숙해졌다. 이렇게 <laughs> 얘기합니다. 요놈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죠? 이제 인간보다 더 가까운 에이지아이가 이, 삼 년 내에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이 에이지아이가 인간보다 더 <laughs> 똑똑하면은 아이고, 인간을 속이는데, 그죠? 더 능숙해질 수 있겠다. 큰일입니다. 우리가 빨리 이 행위를, 그죠? 멈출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것보다 더 똑똑한 또 에이아이를 개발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박영숙의 티비, 박영숙의 미래티비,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